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한동안 한 일주일 정도 출조를 못했네요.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바빴습니다. 오늘 5월 30일 일요일 6시입니다. 날씨가 오늘 굉장히 좋네요. 파도도 없고 날씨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오늘은 술도 앞바다로 지금 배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레저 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앞바다로 대전갱이 낚시 해보고 들어가는 길에 농어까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한번 나올랑겨. <laughs> 예. 자, 여기에서 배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대전갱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농신 우리 하창원 형님 같이 왔거든요. 오늘은 전기 낚시도 좀 해보고 다양하게 좀 해보고 농어 하러 가볼게요. 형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조용하게 둘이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 다른 배들도 지금 보면 저기 굉장히 많거든요. 자, 옆에도 같이 항구에서 나온 형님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아직 전갱이 어구는 안 보이는데 한번 해볼게요. 아직 전갱이 어구는 안 보이고 상층에는 멸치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수심 35m고요. 아직 해가 아직 솟지도 않았기 때문에 역광이거든요. 조금 하면서 카메라를 좀 돌려볼게요. 상층부에 멸치는 지금 앞바다 전체 쫙 깔려 있습니다. 아직 아래쪽에는 어군이 형성이 안 돼 있고요. 위에는 멸치 베이트들이 쫙 깔려 있거든요. 힘 많이 안 쓰는데.
아유, 이거 눈이 어찌
자, 여러분, 전갱이가 안되고 물이 차가워가지고 성대 모래밭에 성대 몇 마리 잡아가려고 나왔거든요. 성대는 넣으면 몇 마리씩 잘 올라오네요. 성대 좀 잡다가 농어를 가든 전갱이를, 오, 두 마리, 전갱이 한 마리 하고. 지금 워낙 낚시가 안 됩니다. 지금 물이 차고 해가지고 어군도 없고. 혹시라도 전갱이 넣어줘요. 이건 워낙 안 되니까 요거라도 좀 잡다가 지금 다른 배들도 다 연안으로 붙어가지고 성대하고 보리멸 잡고 있거든요. 물이 좀 차가지고 대전개가 전혀 안 되네요. 성대는 크릴 꽂아가지고 카드채비 하니까 바닥에 내려가니까 성대가 바로 무네요. 약간 지금 모래가 섞여 있는 자리입니다. 수심은 한 20m 정도 되고요. 두 마리가 와요, 못 <clears throat> 여기는 <clears throat> 바닥이 약간 모래바닥이거든요. 올려볼게요. 낚시가 잘 안되고 성대만 계속 올라오는 게 사이즈는 괜찮네요. 평균 사이즈보다 더 큰 것도 있는데 몇 마리 담아가 가지고 요 옆에 그 항구에 어민들 좀 나눠 드릴게요. 저는 참고로 성대는 안 먹습니다. 또 잡은까지 다 잡아간다고 또 우리 보고. <laughs> 조류가 거의 안 가거든요 지금. 조류가 날물로 조금 살아나면 성대 지금 아직 물이 안 가니까 좀 잡다가 농어 또 잠깐 잡아보러 갈게요. 물때가 지금 물이 거의 안 가고 멈춰 있기 때문에 지금 농어도 잘 안 되거든요. 여기서 조금만 놀다가 농어 포인트로 이동해 볼게요. 안 되니까 저 안에 배들 다 성대 잡으러 안에 연안에 다 들어있네. 저거 봐라, 몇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가 지금 어장줄 앞에 붙어있네. 지금 전갱이 잡던 배들도 먼 바다에 다 빠져버렸거든요. 하나도 안 나오니까 연안 쪽으로 붙어가지고 다 성대 보리멸 낚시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고등어 꽁치 꽂아가지고 하면 성대는 뭐 잡고 싶은 만큼 잡을 수 있습니다.
바닥이 모래인 곳에는 성대들이 무조건 지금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철에는. 다 씨알이 고마고마하네. 작진 않고. 이제 나도 꾹꾹 한다. 성대 씨알이 그래도 수심이 좀 깊어서 그런지 제법 괜찮네요. 자, 요 며칠 낚시를 안 나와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안 나와봤는데 그 안에 물속에도 변화가 조금 있었나 봅니다. 바닥 수심은 20m 권이고요. 조류가 거의 가지 않고 천천히 육지 쪽으로 밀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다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아, 너무 좋은데 물속에 고기는 없습니다. 이런 날이 있죠. 파도가 좀 거칠고 하면 바다 생동감 있고 뭐가 물고기들이 살아있을 것 같은데, 와, 낚시 환경이 이래 좋으니까 이게 장판 같은 날에 타자가기가 더 쉽지 않습니다. 지금 성대는 <clears throat> 별다른 요령 없습니다. 그냥 던져놓고 고패질도 안 하고 가만히 놔두면 성대 물거든요. 육적이 방파제나 해변에서 원투 치듯이 가만히 놔두면 성대들이 와서 뭅니다. 채비를 약간 카드 채비 같은 경우는 6단까지 위로 솟아있기 때문에 떠서도 물고 바닥에서도 물고. 포인트를 약간 안으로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성대가 바로 뭅니다. 성대가 씨알이 한 30, 성대가 아직 개체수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런 건 방생할게요. 자, 그 정도는 형님 담아갑시다. 그 정도는 <clears throat> 담아가지고 한국 어민들 좀 나눠 먹을게요.
깊은 데하고 사이즈 차이 나긴 난다. 거기도 안 되죠, 형님.
달걀이 잘 올라오더라.
예, 달걀 잘 올라오더라. 이게 물이 차봐놨더니 다 안에 들어와 있어. 달걀 잡는다고. 고등어 버글버글 하더니 한 마리도 없다. 그 많은 고등어가. 아, 성대도.
이 성대 좀 큰데?
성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성대 사이즈. 성대 사이즈. 아까 우리 거기가 시간이 많이 좋았네.
시간이 8시 한 반 정도 됐고, 다른 낚시 뭐 전기기도 안 되고 성대 정도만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8시 반 정도 됐고, 농어 포인트는 해녀들이 지금 작업하고 있거든요. 농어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농어 다른 배들도 한번 여기 던져보고 간 것 같네요. 좀 해보고 농어 낚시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완전 낮이고 해가 떴고 조금 깊은 곳으로 나와가지고 오늘은 공략해 볼게요. 몰밭에는 지금 전혀 어군이 형성 안 될 것 같거든요. 배들도 많이 다니고 해녀들도 작업하고 여기서 깊은 곳에 수중 여밭에 농어가 들어와 있는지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평균 8m 지점입니다. 8m 지점이고 암초들이 솟아 있거든요. 아마 지금 이 시간에는 여기가 확실히 나온다 하면 이쪽으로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자, 오늘 다른 낚시 안되고 잠시 성대 몇 마리 잡았거든요. 성대는 살이 통통하게 살이 많이 올랐네요. 당분간 제가 낚시를 아마 못 갈 것 같습니다. 당분간 지금 배를 갖고 있는 보트를 아마 팔기로 하고 큰 보트로 바꿀 것 같아 가지고 당분간 영상이 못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지금 물속은 또 냉수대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농어는 포인트에 던져봤지만 농어도 전혀 농어가 없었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배가 새로 오는 대로 또 다른 빨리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끗하게 칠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 가지고 배를 다른 사람한테 인계하겠습니다. 자, 보트는 1년에 2번 정도씩 꼭 이렇게 올려줘야 되거든요. <laughs> 오늘 AF 칠하는데 오늘 지금 일꾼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지금.